인재 양성을 추구하고
좀 더 현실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
실습 위주로 교육을 해주는 게 가장
이름보다 중요한 것.
크기보다 가치 있는 것.
세상이 요구하는 것을 가르치는 학교.
미래를 위한 확실한 준비. 바로 군장대학교에서 세상이 요구하는 그것을 배웁니다. 취업이 강한 대학, 군장대학교. 꿈틀거리는 야심을 북돋고 잠들어 있는 가능성을 일깨우는 교육. 우리는 능력 이상으로 개개인을 더욱 크게 키우고 국가의 미래와 인류의 삶까지 기여하는 참교육을 실현합니다. 국가기관산업으로서 자동차, 기계, 항공산업을 선도할 리더를 양성하는 자동차 기계 항공공학부. 세계 1위 산업으로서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갖춘 인재를 길러내는 조선정보공학부. 성장 가능성이 무한한 지역 전략 산업으로서 미래 서비스 산업의 주역을 육성하는 사회실무학부. 고령화 시대 각광받는 블루오션으로서 책임감 있고 사랑이 넘치는 인재를 양성하는 보건복지학부. 유망한 지역특화 산업으로서 세계적 기업의 수준에 적합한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는 신재생에너지 공학부까지 5개 학부 31개 학과에서 우수한 교육 인프라와 차별화된 교육 콘텐츠로 세상이 필요로 하는 인재, 창조적인 전문가를 길러냅니다.
우수한 교육 인프라와 첨단 교육 환경 속에서 내실 있는 직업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무한 경쟁 사회에서 능력을 인정받는 전문인,
한마디로 소수 정예 TF팀이라고나 할까요?
핵심 전략 산업과 연계한
최고의 경쟁력을 갖춘 참 인재를 길러내는 것,
시대가 요구하고
우리 사회가 필요로 하는 분야에서 필요한 인재를 길러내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전도 유망한 지역 전략 산업과 함께하는 교육. 이것이 우리 경쟁력의 원천입니다. 전국 10위권의 직업교육 중심대학. 이것이 우리의 도전입니다. 무한경쟁 사회에서 능력을 인정받는 전문인. 누구와 겨뤄도 이길 수 있는 최고의 역량을 갖춘 리더를 길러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사실 기업이 직원을 채용하면 처음부터 재교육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군장대학교는 다르더라고요. 지난 2010년부터 군장대학교와 인턴십을 맺고 인재를 채용하고 있는데요. 학생들 하나하나가 정말 돋보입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저희 현대중공업 기술교육원은 각계각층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기술을 연마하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 군장대학교 출신 교육생들은 학교에서의 탄탄한 기본기와 더불어 하고자 하는 열정이 넘치는 우수한 교육생들입니다. 아울러 현장 적응력도 매우 뛰어날 것이라 판단되며 중공업 분야 핵심 인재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부심이 있죠. 기업이 인정하잖아요. 남들이 부러워하고요. 저는 국내 최고의 조선 전문가가 되어 저의 가치를 높여갈 것입니다.
현대중공업, GM코리아, OCI, 두산인프라코어, 윙십중공업 등 군장대학교는 세계적인 기업들과의 긴밀한 산학협력 실무 교육으로 어디서든 돋보이고 인정받는 전문인을 길러내고 있습니다.
자매 결연 대학인 타코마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문화 체험을 했었는데 한국과 다른 외국 문화도 접하고 외국인 친구들도 사귀면서 시야를 넓힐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학기 초 학교 측의 배려로 해외 단기 연수를 다녀왔는데요. 정말 많은 경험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이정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은 국경이 사라진 지구촌 시대입니다. 우리 군장대학교에서는 이에 발맞춰서 세계 각국 유수의 대학 및 기관과의 교류 협력으로 세계 무대에서 통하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English is now a required language for the global age. To communicate well with each other, we must speak English. This is why we focus on teaching English to our students, not only to improve their knowledge, but to make their dreams come true.
군장대학교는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해 세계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전문인, 글로벌 역량을 갖춘 인재를 양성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넓은 시야, 세계를 품을 수 있는 글로벌 마인드. 2019년 전국 20위권 전문대학 진입. 군장대학교는 지역발전 전략과 연계해 대학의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한편 혁신교육 5대 프로그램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을 선도하는 전국 최고 수준의 직업교육 중심대학으로 성장해 나아갈 것입니다.
취업이 강한 대학, 군장대학교는 내실 있는 교육으로 국가 및 지역사회가 필요로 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내 자식처럼 소중히 여겨 하나하나의 꿈을 실현시켜 드리겠습니다.
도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신 있습니다. 우리는 군장인입니다. 동북아의 경제 중심 도시 새만금. 희망찬 서해안 시대를 열어갈 내일의 주역. 늘 새로운 도전과 경쟁력으로 끊임없이 발전하는 대학. 최상의 교육 여건을 갖춘 취업 명문대학. 군장대학교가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지겠습니다. 취업이 강한 대학, 군장대학교.